반갑습니다. 빵시기티비 빵식입니다. 여러분, 산 넘어 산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이재명, 조국 이런 작자들을 구속을 시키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끄집어 내리지 못한다면 앞으로 삼 년 동안 또다시 침대 축구 이 년 동안 보셨던 그대로 국정을 운영하고 우리가 입으로만 또 문재인 언제 잡았느냐, 이재명 언제 잡았느냐 이런 짝이 날 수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참에 이 검찰과 정치인들 그리고 언론사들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지 못한다면 이 나라는 거짓말이 아니고요, 필리핀, 베네수엘라 짝이 난다라는 것을 반드시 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일오 총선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아직도 영상들이 있습니다. 언론사가 국민들의 눈과 귀를 틀어막는 역할을 하면서 좌우 정치인들이 이 대통령제의 권한을 총리로 가져오면서 이원집정부제식으로 영구집권을 하고 나라를 거덜낼 것이라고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고, 이 모든 공작의 우두머리는 이 문재인을 비롯한 중앙홀딩스 회장 홍석현, 그리고 스피커 역할을 하고 있는 이재오, 박지원, 요즘에는 뭐 조국이 문재인의 홍위병이 돼서 개헌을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스피커 역할을 단단히 하고 있는 김어준이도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현혹되지 마셔야 될 부분이 바로 정치인들 조동아리에서 내각제 개헌이나 이원집정부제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좌쪽 국민들이나 우쪽 국민들이나 내각제, 이원집정부를 말하게 되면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들은 그런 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김어준이 같은 유명 유튜버 등을 동원해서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대통령의 권한만 슬쩍 총리에게 부여한 후 지들끼리 다 해먹는, 그야말로 국민 눈치 보지 않으면서 영구 집권을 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윤석열이가 대통령 공약 때 뭐라고 했습니까? 현행 헌법과 법률을 그대로 놔두고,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도 많이 있지만 굉장히 그 국민들을 현혹시키는 이런 발언들을 많이 했죠. 그게 지금 그대로 현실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조국 이놈은 이십이 대 총선에 윤석열의 삼 년은 너무 길다면서 마치 윤석열을 끄집어 내릴 것을 악이용해가지고 당선이 된 후 입장이 백팔십 도 돌변해서 개헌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누가 너보고 개헌해달라고 표 줬냐? 무슨 뭐 검사 영장 청구권 삭제 뭐 이딴 건 밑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자가 말하는 본질의 개헌은 그야말로 사회주의 이원집정부식 개헌을 대놓고 말하고 자빠졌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대통령 사 년 중임제와 오일팔 정신에 헌법 전문 수록 등 부마 민주항쟁과 오일팔 민주화 운동, 민주항쟁 헌법 전문 수록, 특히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개헌으로는 사회권 강화, 동일가치 노동 동일 수준 임금 명분화, 토지 공개념 강화 등을 제시했다라는 겁니다. 현재 민주당이 밀어붙이고 있는 이 민주화 유공자법이라는 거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본인들뿐만이 아니라 자식과 부모까지 평생 울겨먹겠다라는 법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예를 들면 자녀들에게 대학 입시 전형에서 유공자 특별 전형의 대상이 되도록 특혜를 주고 부모에게는 보훈병원의 진료, 재활 서비스와 민간 노인 요양시설 이용비 등을 지원해주겠다 이거예요. 아주 국민 세금을 지들 마음대로 논공행상을 하고 자빠졌다라니까요. 좋습니다. 유공자면 당연히 국가에서 그만한 보상을 해줘야겠지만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고 투명하게 혜택을 받던지 말던지 하라는 겁니다. 이걸 왜 못합니까? 명단을 공개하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얼마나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건데 이걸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건 그만큼 구린 곳이 있다라는 것이고 각종 의혹들이 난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원인 제공은 너희들이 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뭐 좀만 저거 하면 말이야 오일팔이 무슨 성역이나 되듯이 감옥에 집어넣고 그냥 고소 고발 난부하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북한하고 뭐가 틀립니까? 우리는 그런 점들을 지적하는 거고요. 또 이 조국이라는 작자가 서울대 법학 교수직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게 또 그동안 오래 해먹었죠. 오 년 단임제인 대통령 임기를 사 년으로 하되 연이어 선출되는 경우에만 한 번 중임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면서 현재 윤석열 대통령 다음 임기부터 적용할지 여부에 대해선 부칙으로, 어, 부칙으로 현직 대통령 임기부터 줄이는 게 맞다고 본다. 여러분, 부칙이라는 게 헌법 제백이십팔 조의 부칙을 말하는 것 같아요. 조국이 말하는 건. 자, 그렇다면 헌법 제백이십팔 조 부칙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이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그 헌법 개정 제안 당시의 대통령에 대하여는 효력이 없다. 즉, 대통령의 임기를 건드리는 것은 현직 대통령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명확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헌법 정신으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을 조국이라는 놈이 이재명과 마찬가지로 헌법을 파괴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럴 거면 부칙이 왜 존재합니까? 조국의 말대로 개헌을 해서 또 부칙까지 싹 다 갈아엎어서 대통령의 임기를 줄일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없다는 부칙이 왜 존재합니까? 헌법을 지키라고 만들어 놓은 걸 조국이 싹 다 무시하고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하라고 너네한테 표 준 거 아니잖아. 그 좌쪽도 분노를 하셔야죠. 자, 그럼 조국이 왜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개헌을 추진하려고 할까요? 탄핵이 더 쉽지 않겠습니까? 헌법에 다 명시가 돼 있는데 너넨 또 경력도 있잖아. 그건 바로 이 대목에서 여실히 조국의 본질이 나옵니다. 조국은 윤 대통령이 개헌에 동의한다면 지금까지 국정 운영 실패에도 불구하고 헌법을 바꾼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자빠졌다라는 거야. 네가 뭔데 윤석열의 죄를 갖다가 무슨 봐주고 나발이고 해.
아니, 조국 혁신당에게 표를 던진 분들 잘 들어보세요. 뭐 잡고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손가락을 싹둑. 완전히 이거 공약 사기 아닙니까? 윤석열 삼 년은 싫다. 끄집어 내릴 것처럼 표를 구걸해놓고 또 당선이 돼놓고 전국에 있는 열두 명의 범죄자들을 싹 다 긁어모아갖고 국회에 입성을 시켜놓고 뭐 윤석열이를 무슨 역사에 길이 남는, 아 참, 이게 말이 돼요? 조국은 현재 이 심까지 징역형을 선고받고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만 내리게 되면 바로 구속이죠. 이걸 지금 윤석열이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도 마찬가지. 왜? 지도, 지 마누라도 장모도 걸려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국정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국회든 무슨 행정부든 지들 범죄 은폐시킨데 혈안이 돼갖고 벌써 이 년이 넘게 흘러갔는데 앞으로 삼 년도 마찬가지야. 잘 들어보세요. 하는 짓거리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조국이나 이재명이나 윤석열과 더러운 사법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양산의 또아리를 틀고 있는 문재인도 마찬가지죠. 국민들이 대통령으로 인정을 못할 사유가 명확하게 있다면 니들 말대로 헌법에 탄핵이라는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국은 죽었다 깨어나도 탄핵이라는 말은 안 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개헌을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간도 이게 일, 이 년 걸립니까? 그리고 윤석열이 개헌을 받아들이면 국정운영 실패에도 불구하고 헌법을 바꾼 대통령으로 역사의 길이 남을 것이다. 에라이야. 헌법을 바꾼 위대한 대통령이 아니라 자신의 자기 마누라, 장모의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악의적으로 헌법을 바꿔버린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이 대역죄인이라고 말을 해야지. 조국은 차라리 대놓고 나 구속당하기 싫으니까, 감옥 가기 싫으니까 윤석열 님도 봐주고 저도 좀 삽시다. 이렇게 남자답게 조동아리를 좀 놀리란 말이에요, 이 쫌생아. 그리고 이 조국은 탄핵에 대해서 이런 핑계를 대고 자빠졌던데요. 탄핵을 밀어붙여도 윤석열이 임명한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이 될 거다. 이렇게 조동아리를 놀려대는데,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때는 윤석열보다 죄가 명확해서 탄핵당했냐? 그리고 그 당시 헌법재판소 여덟 명 전원이 박근혜 정부 때 임명이 됐었는데 어떻게 탄핵이 됐느냐고 내가 묻고 싶습니다. 또 니들이 지금 현재도 말하고 있는 백칠십 명으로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다. 못할 게 뭐 있느냐? 이렇게 협박질하고 있잖아. 아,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된다고 보이십니까, 국민 여러분들? 다시 돌아가서 조국이 말하는 개헌 중에 이 동일가치 동일 수준의 임금을 적용하자라는 건 그야말로 북한식 김일성식 공산주의를 하자고 대놓고 떠들어대는 거예요. 아니, 경쟁을 해서 그에 대한 임금을 적용받는 게 뭐가 문제죠? 만약 조국의 말대로 동일 임금을 적용한다? 이게 경쟁이 되겠느냐 이 말씀입니다. 국가가 이 글로벌 경쟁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북한이나 저 필리핀 이런 데 아니지, 필리핀보다도 북한 같은 나라 딱 저 꼴이 되는 거예요. 다 그냥 너도 너도 나눠 먹자, 같이 공평하게 살자. 이게 공산주의 아니야. 예를 들어서 삼성이 죽어라고 노력하고 경쟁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고 치자고요. 그리고 에스케이가 남봉급 마냥 그냥 일도 하는 척 마는 척 해가지고 매출이 없어. 그런데 조국 말대로 동일한 임금을 준다? 이 북한이 이런 짓거리 하다가 저꼬라지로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토지 공개념, 이거 아, 말 그대로 문재인 정부 때 이 박영선이 밀어붙였던 건가요? 토지 국유화를 또다시 하겠다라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개인 소유의 토지를 국가의 소유로, 더 쉽게 얘기하자면 여러분들의 땅도 나의 땅, 나라 땅도 나라 땅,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재산도 언제든지 빼들어 가겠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이거 북한화 시켜버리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사 년 중임제를 말하고 있는데 이거는 윤석열도 살려주고 자기도 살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조국 땅을 지지해준 이 국민들이 개헌이라고 표 던져주셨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을 끌어내려달라고 표를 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국민이 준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범죄를 틀어막기 위해서 나라까지 거덜내고 있는 인간이 바로 조국이라고 보고요. 반드시 이자는 멸문지화를 면치 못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민주당과 국민의힘, 여야 이것들이 정말 어영 유튜버들을 앞세워서 영구 집권을 통해 나라를 거덜내겠다라는 공작을 펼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국민의힘도 개헌을 받아들일 준비가 딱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막아야 될 놈이 준비를 하고 있어. 봉투 봉투 열렸네. 여 지도부 오일팔 단체 만나 개헌을 통해서 오월 정신을 담겠답니다. 완전히 여야가 국민 전체를 속이면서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자빠졌다라는 겁니다. 정말 국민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되고요. 절대로 이놈들의 조동아리에서 이 내각제 개헌 또는 이원집정부라는 말 안 나옵니다. 만약 그런 말이 나왔다가는 좌우 가릴 것 없이 돌 맞아 죽는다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방 분권이니 아니면 뭐 조국처럼 이렇게 배배 말을 꼬아가면서 개헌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 국회의장이 추미애가 아닌 우원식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민주당의 원내대표도 이재명 인민무력당 위원장께서 내려 꼽지 않았습니까? 그야말로 원내대표는 투표로 해야겠죠. 그런데 국회의장 같은 경우는 원칙은 아니지만 관례상 당 대표가 이렇게 지명하면 되는 거야. 근데 국회의장을 마치 민주주의 투표로 결정한 것처럼 추미애를 떨궈놓고 우원식을 내려 꼽아버립니다. 이건 누가 보더라도 이재명의 지시 없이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사진 보세요. 만약에 처음에 추미애를 밀어갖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유 반발로 인해서 우원식이 됐어. 그러면 인상이 구겨져야지 정상 아니냐고. 아무튼 우원식의 공약이 뭡니까? 바로 개헌입니다. 그리고 이걸 막아야 하는 입장의 국민의힘의 멤버들을 보세요. 민주당이 개헌 카드를 들고 나오면 언제든지 받아들이기 위해서 김한길을 비롯해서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 이준석 등 하는 꼬라지를 보시라고요.
이게 정상인가? 우원식이 대놓고 개헌 공약을 하고 국회의장이 됐다면 추경호 원내대표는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아유, 환영한대요. 반기고 자빠졌어요. 그리고 이준석이 하는 꼬라지를 또 보세요. 개헌 입장을 묻는 질문에 윤석열이 권한을 내려놓을 용기가 필요하답니다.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권한을 내려놓으라는 말. 아, 어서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윤석열의 대선 공약을 심층 분석을 해드렸던 그 말. 그걸 이준석이 그대로 얘기하고 있어. 아무튼 대통령 권한을 내려놓으라는 말은 총리에게 권한을 부여하고, 그럼 대통령의 권력을 가진 총리는 누가 선출합니까? 국민들이 선출합니까? 국회에서 형님 한 번, 아우 한 번, 문재인도 한 번, 어? 박지원도 한 번, 김무성도 한 번, 이준석도 한 번 해먹어라. 이런 식으로 내각제 개헌을 하지 않더라도 윤석열이 대선 공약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헌법과 법률을 유지하면서 대통령의 권한을 국회로 부여하겠다라는 약속이 지금 딱 들어맞지 않습니까? 제가 몇 년 전에 뭐라 그랬어요? 이자 대통령 되면은 탄핵은 안 된다 절대. 또 한 가지 분명한 건 문재인 절대 못 집어넣고 지금 윤석열이 공약한 대로 민정수석 없애서 문재인 못 집어넣고 전 정권 폐악질에 대해서 심판도 못한다. 그리고 지금 딱 이 꼬라지 난다. 어? 대통령제 폐단을 얘기하면서 지가 대통령 후보로 나온 놈이 대통령의 권력을 국회 총리에 집중시켜서 자기는 술이나 먹겠다라고 대놓고 얘기한 놈이 윤석열이에요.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국민들을 속이고 국회를 장악한 이 바퀴벌레들이 영구 집권 시대가 열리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막아야 되겠습니까? 안 막아야 되겠습니까? 또 조국처럼 말도 안 되는 개헌을 말하면서 대통령의 권한을 총리로 집중시키고 윤석열과 물밑 거래를 통해서 서로의 범죄를 땅속 깊숙이 묻어버리고 영구 집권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고요. 요즘 이재명과 민주당이 장시호와 특검 김영철 검사와의 뭐 위증교사 요거 싹 또 입을 닫아버렸어요. 이걸 보면 이재명 역시 검찰 독재니 조작이니 그러면서 윤석열을 끌어내릴 의도는 전혀 없다. 끌어내릴 것처럼만 쓱 보이지만 없다. 이번 국회의장을 우원식으로 박아놓은 거 보면 답이 딱 나온다라는 겁니다. 추미애가 국회의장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완전 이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추미애는 친윤도 아니고 친문도 아니야. 다 싫어. 얘는 윤석열도 싫고 문재인도 싫고 이재명도 싫고. 여지까지 정치하는 거 보셨잖아요, 추미애. 그러니까 추미애가 국회의장이 되면 윤석열 탄핵은 그냥 또 무자비로 그냥 무대뽀로 밀어붙일 거고, 나중에 그 공을 바탕으로 또 대권에 나갈 수 있는 것도 경계를 해야겠지만 이재명 입장에서는 현재 이재명이 자신에게 걸려있는 수많은 사법 리스크 중에 하나만 걸려도 감옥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윤석열에게 채찍과 당근을 살살살살 눈치 보면서 던지면서 어떻게 하든지 감옥에 가지 않으려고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좌쪽 국민들은 이 점을 좀 명심하시고 또 우리 우파 쪽 국민들께서도 윤석열이 저 자리에 있는 한 절대로 문재인과 이재명 그리고 심지어는 대법원에서 선고만 꽝꽝 때리면 감옥에 갈 수 있는 조국 역시 사면 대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공작의 우두머리는 현재 양산의 또아리를 틀고 상황 노릇을 하고 자빠진 문재인이라고 확신을 하고요. 지금 현재 물밑에서 이런 짓거리를 할 수 있는 인물은 단 한 명입니다. 양정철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하려면 개헌 특위를 만들어서 여야가 헌법에 담아야 할 모든 것들을 전방위로 이제 논의하게 될 텐데, 얘네들은 뭐 오일팔, 우리는 무슨 무슨 뭐 무슨 정신 막 집어넣을 거 아닙니까? 이게 최소 이 년 이상 걸린다라는 겁니다. 그럼 저들의 목적이 뭔지 딱 나오죠. 윤석열 삼 년이 뭐 길다? 웃기고 자빠졌고요. 윤석열을 탄핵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저 무능하고 술 좋아하는 윤석열 같은 자가 있을 때 문재인, 박지원, 홍석현 등의 숙원인 북한식 사회주의로 헌법을 바꿔버리고 이원 집정부제로 영구적으로 국민들 눈치 안 보면서 해먹겠다라는 겁니다. 이것들이 지금 국민들을 속이고 말도 안 되는 개헌을 밀어붙이다가 위헌으로 딱 걸렸을 때 그야말로 멸문지화를 면치 못할 것을 확신을 하고 있고요. 특별법을 반드시 만들어서 이것들을 싹 다 사형 집행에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